안녕하세요, 비비전입니다. 이제 제 차량의 누적 키로수가 어느덧 10만 킬로를 넘어섰습니다. 차량을 매입한 뒤 이제 2년이 좀 넘은 기간 동안 거의 5만 킬로 정도를 제가 주행을 했는데 여전히 만족감이 아주 높은 차량입니다. 그런데 요즘에 운행 중에 특정 속도 구간에서 브레이크를 밟을 때마다 불쾌한 진동이 핸들로 타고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전에 타던 스포티지도 한 8만에서 9만 킬로 정도 되니까 이런 현상이 생겼는데, 제가 그 무렵에 이제 차를 처분하고 지금 차량을 갖고 왔기 때문에 따로 정비를 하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이 증상은 디스크 변형 때문에 온 현상으로 추측하고 있는데, 여름철 세차 시 디스크 열이 충분히 식지 않은 상태에서 세차를 했던 게 가장 큰 원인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출고 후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자연스러운 노화로 인한 변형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연식에 따라 다르지만 제 차량의 경우는 BSI 품목으로 브레이크 디스크와 패드가 포함되어 있었는데, 아쉽게도 5년이 지난 시점에도 경고등이 안 뜨는 바람에 앞뒤 브레이크 모두 출고 상태 그대로 타고 있습니다. 2년 가까이 5,000km에서 줄지 않는 이상한 현상을 보이고 있고, 특히 뒷브레이크 패드의 경우는 5,000km에서 최근에는 6,000km로 증가하는 약간 기이한 현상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센서의 정확도가 좀 궁금하긴 하네요. 그냥 참고 탈 수도 있는데 경험상 브레이크 시 진동은 핸들의 유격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브레이크 패드가 아직 좀 남아있는 상태지만 이번에 디스크와 패드를 세트로 교환해 보려고 합니다. 앞뒤 모두 교환하면 좋겠지만 저번 디퍼런셜 누유 때 정비소 사장님이 말씀해 준 대로 앞 디스크는 끝부분에 좀 턱이 져 있기 때문에 우선 앞쪽 디스크만 먼저 교환하고요. 떨림 증상이 잡히지 않으면 뒷 디스크도 교환할 생각으로 이번에는 앞 디스크만 준비했습니다. 이번에 부품 교환을 위해 동호회에서 제 차량과 딱 맞는 그 디스크와 패드 정품을 새 제품으로 싸게 판다는 구매글이 있어서 제가 구매를 하려고 입금까지 했는데 본의 아니게 사기를 당해서 몇십만 원 되는 금액을 날리게 되었습니다. 중고 물건을 그동안 좀 많이 구매를 해왔지만 그래도 이렇게 사기를 당하는 건 처음이라 좀 당황스럽기도 했고요. 시세 대비 너무 저렴하거나 동호회 활동 내역이 별로 없는 회원이 물건을 판매할 경우에는 물건 구매에 신중하시기 바랍니다. 자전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무게 줄이는 게 운동 성능과 바로 직결이 됩니다. 하지만 운동 성능뿐만 아니라 금액과도 직결이 되죠. 저 또한 동등 성능 이상의 순정 상태의 차량 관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처음엔 순정 디스크를 고민했지만 사기를 당하는 바람에 예산이 좀 빵꾸가 나서 물거품이 됐고요.
그래도 런플랫 타이어를 제거했으니 그로 인해서 구동축의 중량 상쇄가 충분히 됐다고 위안을 하면서 보급형 디스크로 타협을 하게 되었습니다. 검색창에 F10 브레이크 디스크를 검색만 해도 많은 브랜드의 상품이 나오는데 저는 브랜드도 브랜드지만 디스크의 중량 정보가 있는 제품을 골랐습니다. 사실 제대로 된 디스크라면 제품 중량에 대한 정보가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현가 하질량이라는 용어도 있는데 물리 쪽은 제가 잘 모르긴 하는데 현가 하질량이 낮을수록 승차감과 연비 그리고 운동 성능이 유리하기 때문에 마이너한 브랜드일수록 재질과 무게에 큰 신경을 쓰지 않았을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나마 TRW와 짐머만, 텍스타 정도가 디스크에 대한 중량 정보가 확인되었고 이 브랜드가 아니더라도 중량 정보가 확인되는 브랜드라면 믿고 써도 괜찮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TRW로 구매를 했고 구매 당시 한쪽 당 한 7만원, 8만원 대로 가격이 형성되어 있었는데 정품 디스크의 경우는 한쪽 당 20만원 한 초중반대로 정품 대비 TRW의 디스크 가격 경쟁력이 워낙 월등하기 때문에 가격과 종합적인 품질을 고려해서 이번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TRW 브랜드가 좀 낯선 분들도 계실 텐데 TRW는 현재 차량에 탑재되어 있는 미션 제조사로 유명한 ZF의 계열사로 보시면 되겠고 BMW 차량의 브레이크 시스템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브랜드입니다. 일반 마이너한 브랜드가 아니기 때문에 믿고 써도 무방하고요. 무엇보다 중량이 애프터 제품 중에서는 가장 가볍기 때문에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정품 디스크의 경우에는 경량형 디스크라고 디스크 부분과 벨 하우징 부분이 서로 다른 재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구성의 장점은 각기 다른 열 전도율로 디스크의 변형 및 부식에 유리하고요. 일반 디스크 대비 1kg 정도 가벼운 형태입니다. 브레이크 성능은 강할수록 좋긴 하겠지만 제 운전 스타일상 브레이크를 하드코어하게 다루지 않기 때문에 디스크의 내구성과 운전 스타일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경량형 디스크로 굳이 가지 않아도 충분하다 생각했습니다. 제 차량 전륜에 맞는 TRW 디스크의 정확한 모델명은 DF8027이고요. 두 개의 디스크가 한 상자로 포함되어 있는데 생산국은 따로 써있지 않지만 아마 중국 생산이지 않을까라고 추정하고 있고요. 두 개가 한 세트다 보니 낱개 구매는 아마 다른 패키지가 있는지 궁금하네요.
개봉하면서 느낀 건데 포장을 나름 신경 써서 한 흔적이 보입니다. 우선 당연히 비닐 포장이 되어 있고 추가로 부식을 방지해주는 특수한 종이로 2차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디스크가 아무래도 철로 만들어져 있다 보니까 부식에 민감해서 이런 이중 포장을 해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black painted 처리가 되어 있는데 이게 디스크 허브와 닿는 그 디스크 끝부분에 검은색 도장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흔히 보이는 브렘보나 짐머만 디스크는 일반 은색 페인트로 마감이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TRW는 검은색 페인트를 끝부분에 발라주어서 따로 부식 방지 신경을 쓴 듯한 비주얼이고요. 이게 실제로 부식 방지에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는 타봐야 알겠지만 타 브레이크 디스크 대비 뭔가 좀 더 신경 쓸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브레이크 패드는 같은 TRW 제품으로 구매했습니다. TRW 브레이크 패드에는 코텍이 있고 디텍이 있는데 코텍은 금속 계열, 디텍은 세라믹 계열이라는 차이점을 갖고 있습니다. 코텍은 규산염 표면 처리 방식 이런 특수한 처리가 되어 있는 금속 계열이라 제동 성능이 디텍보다 우수하긴 한데 상대적으로 브레이크 분진이 좀 많이 발생한다는 단점이 있고요. 디텍은 세라믹 계열이라 분진 저감에 좀 더 초점이 맞춰진 제품이고 제동력이 코텍보다는 다소 떨어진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휠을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고 분진도 적은 만큼 패드의 수명이 상대적으로 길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상자는 디스크와 동일하게 붉은색 배경에 흰색 글자고요. 여기는 중국 생산 제품으로 아예 마킹이 되어 있습니다. 앞패드, 뒷패드 이번에 같이 샀는데 봉인실을 떼서 패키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패드가 비닐 압축 포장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패드에는 열이 많이 발생하니까 일반 구리스가 아닌 실리콘 기반의 합성유 구리스를 써야 돼서 따로 사야 하나 생각도 했는데 다행히 패키지에 포함이 되어 있네요. 패드를 살 때 클립도 같이 주는 그런 제품도 있는 것 같은데 이번 TRW 제품에는 금속 클립은 따로 포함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요거는 조금 아쉽네요. 패드를 보면 완전 검은색인데 브랜드마다 다를 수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패드면이 검을수록 제동력은 높아지지만 분진이 많이 생기는 그런 금속 계열일 확률이 높고요. 패드면이 회색이나 갈색을 띠면 분진이 적은 세라믹 계열 확률이 높습니다.
조만간 설치를 하러 갈 건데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 잘 할 수 있을지 좀 걱정은 됩니다. 특히 브레이크는 안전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기 때문에 제가 뭐 실수라도 한다면 이게 제동력과 바로 연결이 돼서 약간 좀 다이가 조심스럽기는 한데 이번에 충분히 준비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